안녕하세요. 인천 구월동에서 모래내 복지용구 사업소를 운영하고 있는 우병혁입니다. 23년에 이 사업소를 개소하면서 그때 판매와 동시에 대여를 진행을 했습니다. 처음 사업소를 오픈했을 당시에는 매입을 해서 사업을 진행을 해야 아무래도 수익이 극대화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모든 제품을 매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한두 대 매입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5대, 6대, 7대가 돼버렸을 때 한 번에 들어가야 되는 자금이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알아보다 보니 이제 이로움 영업사원분께서 이로움대여 플러스라는 시스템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떻겠느냐. 이로움대여 플러스를 사용한 지 이제 6개월 정도 돼갑니다. 그 기간 동안 대여가 진행되었던 제품에서 한 번도 클레임이 온 적은 없었어요. 모두 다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 새 것처럼 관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로움대여 플러스를 조금 더 신뢰하게 되고 그 이로움대여 플러스의 사용 비율을 늘리게 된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로움대여 플러스를 이용했었을 때 아무래도 좋았던 부분은 전산상으로 모든 것을 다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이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입한 물품의 대여를 처리할 때에는 대여 신청을 넣고 대여 기사님들과 일정을 조율을 하고 어르신께 통보를 해야 되고 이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있게 되는데, 대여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설치 가능 일자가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날짜에 입력을 해두고 어르신께 이 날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만 드리면 제가 가지 못하더라도 설치가 된 이후에 설치 사진과 바코드 사진이 같이 따라오게 되고 그걸 전산상에서 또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저는 아무래도 좀 더 영업이나 어르신들 응대에 더 집중을 할 수 있었고 그런 부분들은 크게 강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대여 물품에 대한 관리 부분이었어요. 제가 매입한 물품이라고 한다면 이 제품에 대한 회수나 소독 등을 제가 다 신경을 써야 됐습니다. 이로움대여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전산상에 회수 요청만 눌러 놓으면 그 회수 기사님께서 알아서 어르신들과 조율을 해서 원하는 날짜에 적절하게 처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큰 부담이 없었습니다. 또한 반환 이후에 이 제품에 대한 거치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영업을 통해 다시 대여를 내보내던지 아니면 보관료를 내고 창고에 보관을 해놔야 되는데 보관도 해야 되고 소독도 해야 되고 이 모든 게 다 비용으로 귀결이 되는데 이로움대여 플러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누군가 다시 대여가 필요하면 그때 또 신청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이 없이 진행할 수 있었어요.
사실은 이로움대여 플러스를 이용하게 된 계기예요. 인천 부평에 거주하시는 어르신께서 몸이 너무 안 좋아지시니까 고향에서 같이 좀 지내보고 싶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향이 당진이었어요. 업체를 통해서 의뢰를 했었을 때 사실은 업체에서는 당진은 너무 멀다, 불가능하다. 그러면 제가 선택할 수 있었던 방법은 하나였습니다. 업체를 통해서 분리를 하고 용달을 불러서 용달에 실어서 그 현지에서 다시 업체를 불러서 조립을 해야 되는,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최소 3, 40만 원은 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럴 바에는 차라리 내가 움직이는 게 낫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로움 영업사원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이로움대여 플러스를 이용하시면 우리가 충청도 지역에도 바로 설치할 수 있다. 그때 마침 충청 지역권의 대여 플러스를 새로 론칭을 했었었고 굉장히 깨끗하게 clean up된 제품을 어르신께서 받아보셔서 저도 굉장히 만족했었었고 어르신도 일정에 맞춰서 침대가 명확하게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하셨던 기억으로 남습니다. 물론 내가 매입해서 나가는 것보다 즉각적으로 들어오는 수익은 적겠지만 장기적으로 생각했었을 때 그 어르신들은 저와의 인연이 끊어지지 않은 상태로 계속 저에게 연락을 주실 것이고 실제로 지금도 뭐 당진이든 뭐 천안이든 구입 물품에 대한 주문도 꾸준히 주고 계십니다. 이런 걸 생각해 봤었을 때 이 대대여 플러스를 이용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누구나 다 이 사업을 시작했었을 때 큰 자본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없었을 거예요. 대부분 다 소규모, 소자본으로 시작을 하셨을 거고 대여 물품의 매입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이 있었을 겁니다. 당연히 매입하는 것도 좋죠. 네, 좋은데 문제는 이 매입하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다는 거예요. 한 대, 두 대 괜찮습니다. 10대, 20대 가면 그때부터는 재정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대여 플러스를 이용하시면 사실은 내가 투자하는 금액은 하나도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여 사업을 시작했었을 때 누구나 큰 꿈을 꾸는데 100만 원짜리 침대를 사서 1000만 원의 수익을 받아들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가 못해요. 매트리스를 교환을 한다든지 부속을 교환한다든지 이 모든 게 다 비용으로 귀결이 되는데 대여 플러스는 주기적으로 들어가는 유지보수가 필요하지 않고 그 시점에 항상 새 제품들이 나와 있을 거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대여 플러스에는 경사로나 휠체어도 있어요. 휠체어 같은 경우에 특히나 우리 reclining 휠체어는 HAL48D 이런 제품은 저희가 매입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이 큽니다. 수익이 발생되는 구간이 굉장히 멀어서 그런데요. 이런 제품들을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으로 대여 플러스를 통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저도 큰 부담 없이 이윤을 발생시킬 수 있어서 매우 만족했습니다.